1940년대 해방 직후 당시에는 타자기로 문서를 작성해주던 타이피스트가 인기 직업이었습니다. 자원과 물자가 부족해서 고물을 사들이는 고물상도 인기가 있었죠. 도자기공이 만든 항아리를 팔던 옹기장수도 쏠쏠한 이익을 남겼습니다. 1950년대 한국전쟁 직후 모두가 가난했던 시절, 수도가 없어 집집마다 물지개로 물을 길어다 주던 물장수가 있었고, 거리에서 종이를 줍던 넝마장수와 골목길에서 엿을 팔던 엿장수도 있었습니다. 1960년대 산업화가 한창일 땐 여기저기 길이 뚫리고 버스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만원 버스에서 사람을 밀어넣고 오라이 하며 버스 문을 힘겹게 닫던 버스 안내원도 등장했죠. 지금은 전화번호를 누르면 직접 연결이 되지만 옛날엔 전화 교환원을 통해서 상대방과 통화할 수 있었습니다. 3000여 년간 우리 곁에 있던 대장장이는 이제 몇몇 시골 장터에서나 겨우 만날 수 있을 정도가 됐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모아온 직업들은 변함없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변호사, 공무원, 교사, 은행원 등 안정적인 수입과 함께 전문성을 강조하는 직업들은 선망의 대상이 되어왔습니다. 매스컴과 대중문화의 발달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직업들이 주목받기 시작했는데요. 사람들은 프로듀서나 영화배우, 가수, 모델, 패션 디자이너, 운동선수 같은 직업을 동경하게 됐죠.
한편 범죄 및 사회의 안전을 지키는 공공서비스가 중요해지기 시작하면서 경찰관이나 소방관 등이 주목받았고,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의사나 간호사 등 의료 관련 직업이 인기 직업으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 바야흐로 21세기는 직업의 홍수시대. 정보, 통신, 금융 등이 발달하면서 펀드 매니저나 웹마스터, 컴퓨터 보안 전문가 등 고도의 전문 지식과 실무 경험을 필요로 하는 첨단 직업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고도화, 세분화되는 산업사회에 발맞춰 직업도 점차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제껏 없었던 새로운 직업들이 등장하게 됐는데요. 눈으로 음식을 느끼게 하는 푸드 스타일리스트와 향긋한 커피에 생명을 불어넣는 바리스타, 힙합 문화의 중심 브레이크 댄스를 전문적으로 추는 프로 비보이도 나타났고, 손발톱 좁은 공간에서 무한한 예술을 뽐내는 네일 아티스트 등이 젊은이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바쁜 예비결혼 커플들을 대신해 결혼식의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는 신생직업 웨딩 플래너와 환자의 마음을 알아주는 서비스, 환자와 병원을 잇는 교통정리맨 병원 코디네이터, 생활 속 날씨 정보부터 기업의 날씨 마케팅까지 시시각각 변하는 날씨를 추적해 맞춤형 날씨 정보를 제공하는 기상 컨설턴트 등 시대와 세상의 흐름에 맞춰 수많은 직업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경제와 기술이 발전하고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사회. 그 속에서 매년 수많은 직업이 새로 생겨나고 있습니다. 시대의 생활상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직업들 속에서 여러분이 선택하게 될 혹은 선택하고자 하는 직업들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